인터플렉스 가지고 와봤습니다.
인터플렉스 참 기사에 자주 나왔던 그런 종목이죠.
네.
네, 이거는 어떻게 하실 건가요?
네, 인터플렉스 오늘장에서는요, 제가 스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터플렉스 어, 최근에 주가가 올라서 혹시 스탑을 하시는 건가요?
아, 네, 그런 것도 조금 있고요.
네.
네, 아무래도 다른, 어, 이제 실적적인 문제가 좀 적자를 지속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있어서 일단은 스탑을 드리는, 어, 부분이고요.
그럼 기보유자는 지금 매도를 할까요?
네, 지금 아마 매도해 주시는 게 빠르게 매도를 해 주셨다가 조금 더 하락했을 때 매수를 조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어, 현재 시점에서 매도를 해주시면서 얘기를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를 다시 한번 해보자고 하는데 어떠한 이슈 때문에 스탑이라고 하셨는지 한번 얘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터플렉스 말씀하셨던 것처럼 최근에 굉장히 많이 봤던 그런 종목이죠.
음.
어, 인터플렉스가 다시 한번 이렇게, 어, 이 우리의, 우리들의 입에 이렇게 오르내렸던 그런 이유는요. 최근에 애플과 퀄컴의 특허 분쟁이 합의가 되면서, 어, 인-, 애플 관련주인 인터플렉스가 조금 더 함께 좀 이렇게 부각이 되었던 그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어, 인터, 어, 애플과 퀄컴의 특허 분쟁에 대해서 짧게 설명을 드리면 이천십칠 년 일월에 퀄컴이 표준 특허 라이센스를 위반했다면서 애플이 퀄컴을 제소하게 됐죠. 그러면서 퀄컴도 어, 너네 그럴 거야? 라고 하면서 이제 반격을 함께 나서게 되면서 이제 길고 긴 어떤 특허 분쟁이 시작이 되었죠. 사실은 퀄컴과 애플은 굉장히 친한 그런 기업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퀄컴이 연달아서 제소에 나서니까 애플은 로열티 지불 중단이라는 강수를 두게 됐고요. 퀄컴은 그해 오월에 아이폰 외주 생산 업체들을 제소하면서 재반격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서 육, 그러다가 어, 점점 이게 좀 장기화될 줄 알았는데요. 하지만 육 년간 라이선스 계약을 맺는 조건으로 극적으로 타, 타결이 됐죠. 그래서 육 년 계약이 끝나면 양사가 이 년간 어, 추가로 연장을 요청할 수 있는 조건도 걸었다, 이렇게 이야기가 되면서 조금, 어, 분쟁이 일단락되는 그런 쪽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렇게 긴 장기적인 싸움으로 갈 뻔하다가 이렇게 일단락이 된 이유는요. 애플이 파이브지 상용화로 인해서 삼성전자와 화웨이 등의 어, 경쟁사가 분주하게 움직이는 가운데 아무래도 계속적으로 소송이 진행이 되다 보면 좀 굉장히 좀 느려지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이 부분을 조금 의식해, 의식한 부분이 아닐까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판단이 좀 많이 서고 있었고요. 애플이 다시 한번, 어, 극적으로 퀄컴과 협상을 하게 되면서 그렇다면 애플 부품줄, 부품주들, 아이폰 부품주들에게 좀 호재가 되지 않을까 이런 이야기들이 나와 있죠. 아무래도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인터플렉스 같은 경우에는 flexible 디스플레이의 핵심 소재 중 하나인, 어, 연성 회로 기판을 공급하는 업체입니다. 현재 글로벌 기업 애플의 유기 발광 다이오드 오엘이디라고 하죠. 그 디스플레이용, 어, 기판을 제공하고 있고요. 갤럭시 노트 나인에 들어가는 디스플레이도 함께 제공을 하고 있는 그런 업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좀 이렇게 여, 여, 계약이 되어 있는 그런 회사들이 굉장히 등치가 크고 그렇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좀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 기반 자체는 단단하다고 보실 수가 있고, 아무래도 그렇다, 뭐 가지고 있는 본인들이 계약 거래할 수 있는 그런 곳들이 워낙 좀 크다 보니까 좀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실 가능성도 좀 있을 수 있죠. 어, 애플은 이렇게 극적으로 어, 협상, 퀄컴과 협상 타결을 하게 되면서 올해 어, 파이브지 폰이 좀 출시가 되지 않을까, 늦어도 하반기쯤에는 어느 정도 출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애플 파이브지 폰이 아무래도 지금 이미 삼성은 파이브지 폰이 나왔고요. 다른 데서도 속속 지금 파이브지 폰에 대해서 굉장히 빠른 발빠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애플이 좀 사실 늦은 감은 좀 있죠.
그렇죠.
빨라야 되는데 좀, 어, 쓸데없는 소송에 좀 휘말리는 바람에 어, 너무 늦은 거 아니냐 이런 시각도 좀 존재하긴 하지만 사실은 이번 소송 합의로 인해서 올 하반기에는 적어도 출시가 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좀 올라가고 있죠. 이게 또 확정은 아닙니다. 확정은 아니고 그냥 일 년 정도는 좀 앞당겨서 출시될 수 있다 이런 기대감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어, 상황이고요. 인터플렉스 같은 경우에는 과거부터 좀 유명한 애플 관련주로 좀 주목을 받아왔던, 어, 그런 쪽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오늘 미니스탑을 좀 드렸던 이유는요. 올해 실적이 좀 적자고요. 이게 적자가 좀 지속이 되지 않을까 이런 우려감이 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의 갤럭시 에스 텐 출하량 효과가 조금 제한적이죠. 그리고 좀 불량 이야기들이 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서도 조금 문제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가동률이 낮고 매출은 아마 전분기 대비 오 점 사 퍼센트 감소할 것이라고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분기도 이어서 좀 부진하지 않을까 이런 예상들이 좀 많고요. 인터플렉스가 사실 애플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좀 적습니다. 삼성에서 오히려 차지하는 비중이 지금 더 높아졌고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애플이 소송에서 좀 나와서 새롭게 파이브지 폰을 어, 상용화 시킨다고 하더라도 인터플렉스가 그 부분에 있어서 좀 실적이 되게 드라마틱하게 상승한다거나 이런 부분으로 조금 바라보긴 힘들 것 같고요. 사실 이번 상승은 좀 그동안 좀 떨어져 있던 그런 주가에서 저가 매수 그리고 순환매가 좀 이루어지면서 좀 어느 정도 상승이 이루어진 게 아닐까 이렇게 바라보는 시각이 좀 지배적이기 때문에 약간은 좀 보수적으로 제가 봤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사실은 올해까지도 계속 적자였고요. 재무구조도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 상태에서 좀 급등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오늘장 같은 경우에서도 인터플렉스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그렇게 재무구조가 좋지 않고 모멘텀도 굉장히 탄탄하지 못한 상태에서 급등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일단은 매도를 통해서 좀 정리를 해주시고요. 신규 매수도 지금보다는 조금 더 가격대가 괜찮을 때 서서히 접근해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래서 인터플렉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채팅창 잠시 보고 가겠습니다. 코코님이 돼지열병 때문에 음식주 핫한 내용이라고 해주셨고요. 어, 프로도님이 어, 애플은 파이브지 한참 뒤에 출시할걸요. 왜냐면 삼성처럼 최초 타이틀에 급급하기보다 안정적으로 상용화하는 초점에 어, 이제 맞췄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요 얘기 맞아요. 지금 이제 이십일 년도에 아마 나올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애초에 이제 애플 같은 경우는 파이브지를 빨리 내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도 어, 사실은 이제 관련된 종목군들 뭐 LG디스플레이나 이런 어, 이제 대표적인 애플 관련주들이 휘청휘청 하게 되는 그런 계기로 됐었는데요.
어, 아무래도 근데 이제 어, 지금 얘기가 많이 나와주고 있는 게 파이브지를 실제로 사용을 했을 때 어, 이게 테스트한 게 있습니다. 뭐 기지국에 들어가서 하는 것도 있고요. 근데 어, 빠르게 속도가 나왔을 때는 빠른데 우리가 지금 어, 인식한 것만큼 아직까지는 속도가 잘 안 나와주고 있죠. 아무래도 좀 인프라가 덜 구성이 됐기 때문인데 그런 부분들도 있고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파이브지 전파는 이렇게 뭔가 투, 투과를 해서 진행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포지로 빨리빨리 바뀌는 그런 흐름들도 있다라고 하는데 뭐 이러한 부분들은 좀 어떻게 개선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 애플은 천천히 진입을 한다라고 밝힌 바가 있는 상황이고, 어, 요즘에는 이제 애플에서 치중하는 거는 어떤 출하량보다는 서비스 부분으로 좀 많이 포커스를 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그런 일단 소프트웨어 쪽을 먼저 다 정리를 해놓고 어, 다시 파이브지를 좀 따라오지 않을까, 어, 그렇게 좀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니까 어, 관련된 부분을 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 이슈는 이제 화웨이에서 오늘 신문에서 나왔었죠. 어, 이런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이런 뭐 이제 좀 이런 설비를 좀 하겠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왔는데, 관련된 부분에서 전 세계에서 어 이제 우리나라로 파이브지를 선점한 그런 부분들에서 어 많은 얘기들이 좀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관련주들을 좀 집중해 볼 필요성은 있겠다. 그런 이슈가 부각이 됐을 때 어 주가의 급등이 나와줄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어 좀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는 그런 이슈다라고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